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뷔가 짧은 시간이 주어진 인터뷰 속에서도 재치와 진심을 모두 담은 답변을 내놓으면서 다채로운 매력을 선사했습니다. 방탄소년단 공식 유튜브 채널인 방탄TV는 지난 23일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7초 이내로 해야 하는 7초 인터뷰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뷔는 베이지색 니트 조끼와 베레모를 쓰고 뮤직비디오 속 모습 그대로 등장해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베레모로 인해 이목구비가 더 훤히 드러나며 뷔의 잘생김은 더욱더 빛났습니다. 이번 곡에서 가장 좋아하는 안무를 물어보는 질문에 뷔는 노래를 흥얼거리며 망설임 없이 동작을 선보였는데 귀여운 동작으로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또 다이너마이트를 표현하라는 말에는 폭죽을 연상시키는 자체 효과음과 손동작으로 재치를 더하기도 했습니다. 너무 귀엽죠? 뷔는 올해가 가기 전에 하고 싶은 일로는 꼭 믹스테이프를 발매하고 싶다는 포부를 전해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기도 했습니다. 뷔는 여러 차례 믹스테이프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을 알려왔었는데요. 데뷔 이후 작곡을 배운 만큼 천천히 하지만 꾸준하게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선보이며 끊임없이 노력과 성장을 보여주는 뷔의 모습에 팬들은 아낌없는 지지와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날 뷔는 팬들을 향한 그리움을 드러내며 마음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뷔는 아미에게 남기는 한마디를 전하며 아미 여러분들 빨리 보고 싶은 마음에 다이너마이트를 준비하게 됐다라며 그리운 팬들을 향한 애틋한 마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영상이 끝날 무렵 비하인드 컷에서 뷔가 농구를 즐기는 훈훈한 모습도 공개가 되면서 팬들을 설레게 했습니다. 뷔는 이번 인터뷰에서 7초라는 짧은 시간에도 당황하는 기색 없이 자신의 뜻과 계획을 전하고 때로는 재치 있는 답변으로 보는 이들을 웃게 하는 등 재미와 감동, 매력을 아낌없이 발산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뷔가 올린 셀카 두 장이 방탄소년단 공식 SNS에서 최단기간에 무려 300만 좋아요를 달성하며 그 인기를 재입증했습니다. 와우, 엄청난데요. 뷔는 앞서 지난 16일 방탄소년단 공식 SNS에 Hi 아미라는 짧은 글과 두 장의 셀카를 공개를 했었습니다. 이 사진 게시물은 미국 전 대통령 버락 오바마에 이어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시간 내에 200만 좋아요를 기록했으며 300만 좋아요는 오바마, 미국 배우이자 래퍼인 앤디 밀로나키스에 이어 세 번째로 빨리 달성했습니다. 특히 200만 좋아요는 9시간 52분 만에, 300만 좋아요는 단 7일 21시간 10분 만에 달성하는 놀라운 기록을 수립했습니다. 이 기록은 역대 전세계 트위터 게시물 중 네 번째로 많은 좋아요 수를 받았으며 방탄소년단 공식 SNS에서도 가장 높은 좋아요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뷔의 트위터 기록 경신은 지난 2017년 12월에 뷔가 올린 트위터가 방탄소년단 공식 SNS에서 최초로 100만 좋아요를 달성하면서 그 시작을 알렸습니다.
뷔의 셀카가 공개가 되자 김태형이 worldwide 실시간 트렌드 1위, 미국, 캐나다 등등 49개에서 trending, 일본 트위플 유명인 랭킹 1위에 오르는 등 뜨거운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셀카를 게재한 다음 뷔는 기록 수립자, 기록 파괴자 외에 국보라는 새로운 애칭을 얻었으며 사진에 등장하는 삼성 갤럭시 S20는 발매 6개월이 지나 다시 폭발적인 관심을 받은 현상을 삼성 디바이스를 분석하는 공식 계정 삼모바일도 주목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바로 태형입니다. 아, 자랑스럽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좀 늦었는데요. 뷔의 자작곡인 Sweet Night이 117개국 아이튠즈 Top Song 차트 1위에 오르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와우! 와, 대박입니다. 뷔의 자작곡인 Sweet Night는 지난 25일 기니비사우, 아, 처음 들어봅니다. 기니비사우라는 이곳에 아이튠즈 Top Song 차트 1위를 추가했습니다. 이로써 Sweet Night는 유럽, 아랍, 북미, 아프리카 차트까지 all kill했습니다. 현재 아이튠즈가 공식 서비스 되고 있는 나라 중 네팔, 투르크메니스탄, 베네수엘라만 남았는데요. Sweet Night은 별도의 프로모션 없이 뷔의 브랜드만으로 달성한 기록이라 그 의미가 남다릅니다. 팬들은 Sweet Night 117개국 1위를 한국 실시간 트렌드 1위에 올려 축하해주면서 그의 새로운 음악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이네요. 크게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